네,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네, 매매 안내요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데요. 예, 좀 약간 정신이 없었던 것도 같고, 일단 지수가 너무 안 좋았죠. 예, 역시 이 개미들의, 저 같은 개미들의 생각과 반대로 간다고, 예, 시나리오 영상에서, 예, 이게 지금 미장이 어제 엄청 좋았잖아요. 예, 갭이 확 떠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아마 우리 장도 갭을 띄우고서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십일선 이제 올라, 미장이 이제 올라타는 나스닥인데 올라타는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도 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내심 좀 기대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좀 갭 띄운 다음에 좀 요런 식으로 좀 올라서 이제 더블유 패턴 식으로 좀 그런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역시 <laughs> 정반대로 그냥 백이십 선을 그냥 못 넘고 그냥 바로 흘러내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예. 코스피도 이게 한 일 점 오 퍼센트쯤 될 거예요. 시가가 영 점 칠에 마-, 종가가 마-, 어, 아, 좀 더 되네요. 이 퍼센트쯤 되네요. 아, 많이 빠졌, 예, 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 그리고 코스피가, 예, 고점에서, 예, 좀 히-, 여기를 못 넘고, 예, 다시 흘러내리는 모습이죠. 이게 한 일 점 오 퍼센트쯤 될 텐데, 예, 그래서, 네, 그 하락도 하락인데 약간 종목들이, 예, 여러 가지 종목들, 특히 중요, 최근에 이제 좀 지지해줬으면 좋았던, 좋았겠다 싶었던 로봇 쪽이라든지 흘러내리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인 것 같아서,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지금 거래대금이 지금 계속 줄고 있거든요. 이게, 예, 그리고 거래대금 줄는 게 결과적으로 세력들도 이제 세력들만으로 주식 주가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거고, 결국엔 이렇게 흔들흔들 자기들이 만들면서 거기에 수많은 개인들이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유동성을 이렇게, 어, 기름칠해주듯이 해줘야지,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빵빵 해야지 좀 활발하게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건데, 이제 개인들도 그렇고 돈이 이제 좀 많이 없어졌다는, 아마 물려서 이제 그런 그 뭐랄까요, 사용할 수 있는 돈이 점점 줄어가는 뭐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러니까 안 좋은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으로 좀 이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을 오늘 보면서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에서 말씀드렸던 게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이, 예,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가 좀 괜찮아 보인다. 그래서 이걸 매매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갭이 얼마나 뜰까 하고 보면 마이너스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건 뭐 마이너스, 근데 말씀드린 게 이게 약간의 블랙 테마는 아닌데, 어, 뭐랄까요, 재료가 그 바로 끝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트럼프 한마디에 오른 거잖아요. 그 중국, 중국 선박에 관세를 부과하겠다. 근데 거꾸로 갑자기 뉴스 하나 나와서 생각해보니까 안 할래? 그러면은 이건 정말 그냥 가-, 그대로 그냥 그 날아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꽤 이제 밑에까지도 열어놓고서 매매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진짜 이런 데까지 최소 이런 데까지 열어놓고 말씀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소량 잡았는데 그대로 올랐어요. 그래서 팔았는데 또 보니까 그 후에 움직임을 보니까 요 이후로 좀 안 보고 있었어요. 근데 가는 척하다 또 패대기 치죠. 그래서 그, 그래서 좀 지나고 나서 보니까 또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쯤 내려왔길래 좀 사구팔구 사구팔구 하다가, 아, 이거 좀, 음, 좀 지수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만하자 하고서 했는데, 그 다음에 좀 슈팅이 한번 나왔더라고요. 이건 제가 못 봤는데. 근데 또 사다, 사자마자 또 패대기. 이게 지금 마치 그 국내 시장을, 국내 시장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이게 맞아? 이, 이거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 패대기. 그러고서 야, 여기서 이렇게 패대기 친다고 이거 모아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르면 또 패대기. 이게, 예, 그러니까 세력들도 이런 거 보면은 그러니까 음, 뭐라 그럴까요? 좀 세력들도 <laughs> 방망이를 짧게 짧게 잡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 좀 들고요. 아무튼 국내 시장이 점점 점점 더 녹록해지지 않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좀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매매 마무리했고요. 위에서부터 보면은 온코닉테라퓨틱스, 아, 이거 참, 예, 이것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익절했지만 굉장히 잘 또 반성을 많이 하는 매매죠. 요때 상한가 갔어요. 뉴스도 괜찮았거든요. 어, 신약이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 지정, 뭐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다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승인, 어, 받는다는 게, 아, 희귀의약품 지정 받는다는 게 좋은 뉴스니까 천오백억이나 터뜨리면서 차트도 있나 아주 이쁘게 그렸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갭이 사 퍼센트인가 밖에 안 떴어요. 그래서 올커니하고 잡았는데 그때부터 흘러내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때부터 쭉 샀는데, 제 원칙, 그러니까 제가 가진 매매 원칙에서는 여기까지 요렇게 담으면은, 어, 한, 어, 총 예수금의 한 사분의 일 정도? 그 정도가 담겨야 되는데, 이게 보시면은 어, 꽤 많이, 최종적으로 굉장히 많이 잡혀있고, 매-, 사버렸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주문 실수가 좀 있었어요. 내려갈 때 요쯤에 뭐 예를 들면 한 주를 사야 된다는 걸 잘못해서 열 주 그렇게 해서 여기서 갑자기 상관없는 데서 좀 큰 금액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어 잘못했다 하면 딱 요쯤일 거예요. 그래서 야, 안 되겠다, 이거 요쯤에서 빨리 반등 오면 정리해야겠다 하는데, 그런 주문 실수를 하면은 절대 반등 안 나오죠. <laughs> 이거는 뭐 뭐랄까요, 머피의 법칙이랄까 뭐랄지 모르겠는데, 실수하면은 그대로 흘러내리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대로 쭉 담아서 지금 제가 가진 예수금이 지금 한 칠백, 칠팔백 정도로 하고 있는데, 왜냐면 아, 예, 근데 그게 그 중에 한 이 정도면은 물량이 꽤 큰 거죠. 담아버렸죠. 그래서 그 이후에도 줄줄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요때 빠졌을 때 조금 추가로 더 사고서, 아, 이게 어디까지 빠질라나. 그리고 근데 이게 이렇게 죽을진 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밑에 이십 선이 좀 있기 때문에 요쯤 마지막으로 한번, 아마 요쯤이 거의 일오일팔공 이쯤에서 거의 만날 것 같아서 거기서 한번 마지막 일오일팔공 뭐 그쯤에서 마지막으로 내려온다면은 추가 매수를 해보고 한번 기다려볼까 했는데 어제 한번 튀고 그 다음에 어제 시외에서 사 퍼센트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약간 움직임이 수상한데 했는데 오늘 튀었다가 죽는 척 하더니 다시 슬금슬금 올라오는 거 보고서 아 오늘, 오늘 좀 쏠려나, 쏠려나 보다 싶어서 조금 여기서 추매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런 아 추매를 하겠구나 확신이 많이 서도 단가가 이미 평단이 이상하게 잡혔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세력들은 제 평단에서 이렇게 많이 흔들기 마련이에요. 왜냐면은 그 뭐랄까요? 다른 개인들과 똑같이 이상한 자, 그러니까 다른 개인들과 똑같은 자리에 머물고 있다는 게 맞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제 평단이 낮거나 그런 게 아니라 딱 거기 개미들이 있을 만한 곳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 평단이 요쯤 됐을 텐데 여기서 엄청 흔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물량이 좀 있으니까 또한 한, 한 이, 삼 퍼센트만 좀 빨리 튀어졌으면 좋겠는데 갈 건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결국엔 여기서 이렇게 흔들어 대면은 최악은 이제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가 이렇게 기억에 이게 트라우마처럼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대로 다시 흘러서 원상복귀해서 아래로 뭐 십 퍼센트 빠진다 그러면은 그건 정말 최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 털, 털었더니 이제 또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그래도 그냥 조금 다 털고 나니까 또 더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일들이 뭐 한두 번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익숙하다면 좀 그것도 문제긴 한데 어쨌든 너무 좀 그냥 탈출한 거, 예, 익절했다는 거에 그냥 만족하고 있지만 요쪽 매매들, 그러니까, 음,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쭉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상한가 간 종목들, 제가 원래 상한가 간 종목들을 예전에 공부를 마-, 그 연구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날 갭이 적게 떴다거나 그래서 아니면 몇 가지 특징에 따라서 좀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그러다가 좀 일이 뭐랄까 좀 피곤해지는 일들이 그러다 익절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로 튀어가지고 익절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좀 근데 요건 좀 주문, 주문 실수도 있긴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매매 패턴이라든지 이런 걸 기-, 어, 보면서 약간 다시 수정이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바로 잡기보다는 역시 좀 이런 자리까지 날아가는 거 좀 보면 다 열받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물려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게 더, 더 가슴, 어, 힘들기 때문에 조금 타점 수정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확실하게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넥스틸은 예, 그 이거 출장 가서도 그냥 걸어놓고 매매했었는데 요 십오일선 요때 매매도 했을 거예요. 예, 요때 요때 십오일선 처음 걸렸을 때 여기서 샀다가 팔았다가 또 팔고 했는데 오늘은 이십일선 여기가 자리가 바이가 한 만 오천 원쯤 될 거예요. 만 오천 원 요쯤 딱 이십일선 걸리는 자리여서 샀다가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샀다 금방 팔았어요. 근데 또 그게 또 줄줄 흘렀네요. 수급 좀 볼까요?
아, 예. 약간 장이 확실히 안 좋죠. 예, 이런 데서 그냥 힘없이 그냥 이십일선이 그냥 훅 깨버리죠. 이런, 이런 종목들이 오늘 뭐 수두룩했죠. 그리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요쯤에서 좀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어제, 예, 어제 매수를 했어요. 여기 이십일선, 십일선이 거의 단, 이건데 이런, 이런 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한 번쯤은 쳐주지 않을까 싶어서 샀는데 오늘이 이제 하락한 날이었던 거죠. 그래서 물량 조절하면서 밑으로 받긴 했는데 오늘 대부분의 종목, 특히 로봇 쪽 종목들이 대부분 이랬죠. 예. 그리고 네이처셀, 네이처셀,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이것도 넥스트 트레이드, 그러니까 겉 대체거래소 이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홉 시부터 매매 시작했어요. 근데 그 앞에 요게 이제 그 프리마켓 이 움직임이죠. 근데 이거 보면은 진짜 너무 뭐 거래대금도 없이 뭘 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여기선 어떻게 매매하기가 애매하고, 그렇다고 이게 뭐가 나중에 참고가 되는 것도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세력들도 자기들이 이제 거래량 어느 정도 터트리면서 개미들이 달라붙는 모습 보면서 그림을 그려갈 텐데 이거는 뭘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의미 없는 그냥 시간들이라고 할까요? 괜히 앞에 올리기만 해서 피곤하게 만들고, 여기서 매매해서 그냥 예, 그냥 뭐 정리했는데 뭐 짜증 나더라고요. 보면서 이거 뭐 차라리 여기서 딱 시작을 했으면은 잡고서 뭘 할 텐데 거래량도 거의 없죠, 앞에는. 예. 그래서 이렇게 매매했고요. 그다음에 HMM 같은 경우도 제가 요때 이십일선 요때쯤부터 좀 계속 매매를 하고 있었어요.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죠. 요때쯤부터. 근데 사구팔구 사구팔구 하다가 요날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좀 받아서 오늘 올랐을 때 그냥 정리를 다 했습니다. 예, 음. 이게 아마 또 중국 선박, 어, 관세부가 뭐 그것 때문에 연관이 있는 거 같이 오른 것 같은데, 어쨌든 더 밑으로 요쯤까지도 받을 의사가 있었는데 대충 반등이 나와서 일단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그 현금을 좀 확보해 놓고서, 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현대공업, 예, 현대차, 예, 트럼프에게 <laughs> 아주, 예, 너희들은 관세를 제거해주겠다, 관, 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들은 그 이슈로 오늘 대장주였죠. 그래서 사구팔구 사구팔구 했었는데 좀 뭐랄까 거래대금이 좀 강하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까지 왔는데 한 천억 정도인데 뭐 요쯤에서 가줘야 되는데 결국엔 닿지 못하고 끝까지 흔들리길래 마지막에 정리했는데, 그렇다고 또 이렇게 밑으로 확 빼지도 않더라고요. 여기가 상한가 자리일 텐데 여기 한, 예, 저는 한 최소한 요쯤까지는 내려오거나 깨주길 바랬는데 여기까지 오지도 않고 그냥 요 위에서 흔들흔들 하길래 조금 그냥 사고팔고 사고팔고 했는데, 이 종목은 그래도 조금 더 볼만 할 것 같긴 한데 거래대금이 너무 약해서 이게 한 이천억 정도는 터져줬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좀 유심히 추후에도 좀 지켜볼 종목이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그리고 켐트로닉스도 마찬가지죠. 오늘 또 흘러내렸죠. 예, 이것도 어, 여기밖에 안 했나? 어, 예. 요쯤에서 한번 매매했다가 오늘 이제 이십일선을 드디어 확 깨길래 좀 받았는데 쭉 흘러, 원웨이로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물량은 크진 않고 일단 어느 정도 조절하면서 좀 받았습니다. 요런 육십, 요런 자리, 아니 밑에까지 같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런 자리까지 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소량 담아서 좀 지켜보고 있는데, 음, <laughs> 네. 오늘도 저 같은 친구들만 열심히 산 것 같네요. 그리고 에어레인, 에어, 이게 좀 굉장히 제일 이쁜 십오일선 자리였던 것 같은데 좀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여기 이천오백억, 이천삼백억 터트리고 거래량 확 줄면서 움직임이 있, 있긴 있었는데, 예, 크게 뭐 거래량도 안 터지고 해서, 근데 오늘 처음 다, 닿는 자리에 굉장히 자리가 이쁘게 와서 걸어놨던 게 여기 체결이 됐어요. 근데 예, 지수가 너무 안 좋고 막 흘러내리다 보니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예, 역시 현금 챙기자 해서 그냥 바로 거의 바, 거의 정리, 바로 정리했어요. 근데 좀 그 다음에 좀 뒤에 보니까 막 튀어 오르더라고요. 근데 튀어 올라서 튀어 오른 거니까 그 다음에 또 내려온 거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래서 이렇게 매매했고, 한국항공우주도 예, 여기서 비슷해요. 요즘에 한 팔만 삼천 원 부근에서 대략 잡았다가 또 뺐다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근데 일단 음, 장이 안 좋으니까 자꾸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뺄 거면 확실히 빼면은 <laughs> 더 사겠는데 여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일단 한 주 여기서 가지고서 좀 더 이런 자리 좀 확 내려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 이렇게 좀 크게 크게 한번 잡아봐 볼까 해서, 이 종목은 오늘 아마 예, 외국인들이 금투가 또 샀을, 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예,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좋지 않을까 해서 지켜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실현손익은 뭐 사만 사천 원 정도 되는데, 이거 외에도 제가 좀, 어, 산 종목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휴니드, 아, 이건 아주 소량 사서 큰 의미는 없고, 대봉 엘에스 이런 것도 예, 여기 올랐다가 지금 내려와서 요 자리에서 조금 사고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레인보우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레인보우도 지금 육십일선 매매로 해서 처음 거의 이때가 그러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만에 닿은 것을 요때부터 시작해서 볼까요? 일봉, 일봉으로 보면은 매매가 예, 거의 여기서 좀 사서 지금 쭉 좀 보고 있는데, 일단은 이게 스트레이트로 뭐 당연히 죽지는 않겠죠. 어디선가 반등을 할 텐데 조금씩 물량 보면서 백이십 선도, 백이십일 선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 좀 중요한 지지라인들이 여기 몰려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이라든지 아니면 요, 요쯤 이십오만 원 정도, 그래서 그 안에서 좀 해보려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면 같은 것도 제가 좀 가지고 있어요. 사면도 음, 어디서 아, 이것도 거의 한 육십 일 비슷하게 이 선, 좀 선 색깔이 다른데 가지고 있는데, 솔직히 이런 종목들은 크게 걱정이 안 돼요. 왜냐면 물량도 적고 일단 아래서부터 잡기 시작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안 되는데, 지금 제가 이 제일 골머리가 아픈 종목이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 정말로 잘못 샀어요. 이거는 실수예요. 근데 이런 실수가 영원히 안 날 수가 없거든요. 계속 중간중간 바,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잡아버렸어요. 이거 짝짓기 매매하다가 그 양자주 잘못 사버렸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이 종목이 뭐 양자 이 등주도 아니고 한 사, 오 등주 한 종목이거든요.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도 잘못 산, 요런 데서 막 잘못 사기도 했었는데 탈출했어요. 왜냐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양자 어떤 테마의 대장주들이기 때문에 이 탈출의 기회 같은 것들을 조금씩 주거든요. 그 가능성도 크고 그렇지만 이렇게 오 등주, 사 등주, 오 등주들은 뭐 대장 흘러내리면 그냥 줄줄 흘러내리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뭐 어쩔 수가 없죠. 이거는 이거는 손절을 하던지. 아, 근데 좀 굉장히 골치 아프네요. 이거를 좀 차트상으로 보면은 나름대로 여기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잘, 예, 굉장히 그 양자 중에서도 소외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요 자리 뚫고 위로 올라와서 요 칠천 원을 기점으로 해서 나름대로 의미가 있긴 한데, 아, 그래서 그런 걸로 좀 가져가는 거는, 왜냐면 양자가 지금 일단 한 달, 일 달러 끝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거, 이것 때문에 차트도 지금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는 건지, 근데 그, 그걸로 보기에도 좀 다 깼거든요, 이런 자리도. 그래서, 아, 그래서 다른 것들은 뭐, 예, 아까 말씀드린 레인보우라든지, 뭐, 대인, 대봉 엘에스 아니면은 뭐, 어, 좀 들고 있는 한국항공우주 이런 것들은 뭐 별로 걱정이 안 되는데, 아, 이건 너무 걱정이 되네요. 그냥 한 달치 다 날리고 빨리 손절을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좀 큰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좀 그나마 온코닉테라퓨틱스 좀 정리한 거, 그거 그래서 예수금을 좀 많이 챙긴 거에 대해서, 예, 좀 위안을 삼고 내일부터 조금 더 조심조심, 예, 그 매매를 이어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여전히 드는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삼월 이십오일 매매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